19일 현대차가 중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내놓은 라페스타, 라페스타는 중국 전용 스포티 세단에 속하는데 목소리만으로도 차량을 제어하는 신기술이 적용돼 주목을 받는다. 라페스타는 축제라는 의미를 지닌 이탈리아어이지만 중국 시장에서는 영문 음차를 활용한 중국식 발음을 감안 페이스타, 비사탑라는 모델명으로 판매된다. 라페스타는 중국 시장에서는 준중형 C2급에 포함됨에 따라 20대 후반대 초반의 중국 소비자층을 주력 타깃으로 삼게 된다. 그런만큼 28에서 32세의 중국 수요층이 선호하는 유니크한 디자인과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에 초점을 둬 개발된 것이 특징이다. 라페스타는 올해 열린 베이징 모터쇼를 통해 처음으로 공개된 바 있다. 라페스타는 특히 중국의 신세대층을 타깃으로 삼은 만큼 최첨단 커넥티비티 기술이 대거 적용된 게 특징이라는 분석이다. 사용자의 목소리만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홈 IoT 스피커 연동 서비스, 홈투카, 바이두 두어, 두어, OS 음성인식 텐센트 QQ뮤직 서비스 등이 적용됐다. 중국 최초로 적용된 홈 IoT 스피커 연동 서비스, 홈투카는 집에서도 인공지능 스피커, 바이두 스마트 스피커를 사용해 음성으로 차량을 원격 제어할 수 있는 서비스이다. 앱을 사용하지 않고 목소리만으로도 원격 시동 공조 제어, 도어 잠금, 비상등 및 경적 제어 등을 이용할 수 있다. 바이두 두어, 두어, OS 음성인식 시스템으로 운전 중에도 선루프를 비롯해 윈도우, 공조, 열선 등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도 있다. 여기에 음성 안내 중에 말해도 목소리를 인식하고 여러 가지 동작을 실행할 수 있어 주목을 끈다. 텐센트와의 협업으로 중국 최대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중 하나인 QQ뮤직을 적용해 음성만으로도 음악을 검색할 수도 있다.
젊은 층이 좋아하는 음악을 쉽고 편하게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닌다. 운전자의 음성명령에 따라 날씨뿐 아니라 뉴스나 주가 정보도 제공된다. 음성인식 기술이 탑재된 까닭이다. 라페스타에는 10-25인치 고해상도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함께 실시간 대기정보와 터널 진출입에 따라 공조를 제어하는 차량 능동 제어 등 고급 편의사양도 갖춰졌다. 현대차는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하는 등 이번에 라페스타에 적용한 커넥티비티 신기술은 향후 국산차에도 적용하겠다는 방침이다.